33번. 뭐 베토벤의 음악에 관한 이야기인가요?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Beethoven's drive to create something novel. 자, novel은 얘들아 이게 새로운, 참신한 이런 뜻이지? 새로운, 참신한. new하고 같은 의미지. 자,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려는 베토벤의 드라이브는, 드라이브는 여기서 운전이 아닐 거 아니야, 그치? 욕구라는 뜻이 있어요. 욕구, desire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베토벤의 욕구, 욕망은 is a reflection, 반영이었다. reflection, 반영. 무엇을 반영하는 것이었냐면 of his state of curiosity, 그의 호기심의 상태, 호기심의 상태의 반영이었다. 즉, 호기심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Our brains experience, 우리의 뇌들은 경험한다. A sense of reward, 뭐를? 보상감을 경험한다. 언제? When we create something new, 우리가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뭐 이렇게 novel이 new로 지금 바뀐 거죠? 자, something 같은 이렇게 thing로 끝나는 단어들, something, anything, nothing 같은 단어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죠? 네, 이 정도는 다 알고 계시죠? 자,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In the process of exploring something uncertain. 불확실한 무언가를 탐험하는, explore, 탐험하는 in the process, 과정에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내면 우리는 보상감, 즐거운 감정을 느낀다. 됐죠? uncertain도 역시 new를 말 바꿔서 쓴 겁니다. 불확실한 거 이런 게 새로운 거죠. Such as musical phrase. 자, phrase는 구절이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음악의 구절이니까 뭐 악절 정도 되겠지. 음악의 구절 같은 거야. 가령 예를 들면 자, 어떤 음악의 구절이냐면 that we've never played or heard before. 전에 연주해 본 적도 혹은 들어본 적도 없는 엄청나게 새롭고 불확실한 것을 탐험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뭔가를 딱 만들어냈을 때 와! 해냈다. 이렇게 보상감이 느껴집니다. When our curiosity, 우리의 호기심이 leads to something novel. 계속 똑같은 얘기 하네요. 새로운 무언가를 이끌 때 the resulting reward, 그 결과로 나오는 reward, 보상은 brings us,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A sense of pleasure, 뭘 가져다 줘요? 기쁨의 느낌, 뭐 쾌감, 즐거움을 가져다 주죠. 좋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글은 지금 여기까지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제겠죠? 같은 얘기를 반복하니까. 자, 그럼 이 글은 지금 무엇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을 때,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을 때 우리는 보상감 혹은 쾌감을 느낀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좋다는 얘기입니다. 기분이 좋다. 됐죠? 자, 그러면서 뒷부분에 a number of investigators, 수많은 조사자들이 나오거든. 그럼 여기부터는 글의 전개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이 글의 주제를, 그 글의 주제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근거 제시하고 있는 거지.
이해되지? 자, 그럼 이 조사자들이 뭘 했나 보자. 수많은 연구자들이 have modeled, 모델링을 했어. 모델링 해왔어. <clears throat> 뭔가 표본으로 잡아가지고 연구를 했어. 뭘? How curiosity influences musical composition. 어떻게 호기심이 음악 작곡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연구를 해봤어. 모델링을 해봤어. In the case of Beethoven, 베토벤의 경우에는 computer modeling, 컴퓨터 모델링. 자, 얘가 주어고 focused on이 동사인가 하고 쭉 읽었더니 얘들아, revealed가 보여요. 그래서 이 문장의 동사는 revealed로 보시는 게 좋겠고요. 문장이 좀 길어서 그냥 바로 설명할게요. 자, 이 문장의 주어를 age 13까지를 다 주어로 꺽쇠로 이렇게 한번 묶어 보십시오. 이게 다 주어입니다. 길죠? 그리고 한번 끊어주면 focused on 앞에서 한번 끊어서 이 focused on은 과거분사로 앞에 있는 컴퓨터 모델링을 끊고 수식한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베토벤의 경우에는 컴퓨터 모델링, 집중된, 초점 맞춰진, 어디에? 32곡의 피아노 소나타들에. 근데 언제 쓰여진? 13세 이후에 쓰여진 32곡의 피아노 소나타들에 집중되어진, 초점이 맞춰진 컴퓨터 모델링이, 여기까지가 주어야. revealed, 드러냈다. That 덩어리라는 사실을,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주었다. 자, 뭘 보여줬을까? The musical patterns found in all of Beethoven's music. 자, 여기까지가 또 that절 속의 주어예요. 아, 문장 너무 기네요. 자, 음악 패턴들 found, 발견되는, 끊고 수식. 이때 found도 과거분사, 발견되는. In all of Beethoven's music. 모든 베토벤의 음악에서 발견되는 음악적 패턴들이 decreased, 뭐 하더라? 이게 동사야. that절 속의 동사, 새끼 동사 V 다시야. 이해되니? 그 음악적 패턴들이 decreased, 감소하더라. In later sonatas, 어디에서? 후기 소나타들에서. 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자주 발생하는, 아, 자주 나타나는 그런 음악적 패턴들은 뒤로 갈수록 그 패턴들이 사라지더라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니까 모든 음악에서 발견되는 패턴이라는 건 새로운 게 아니잖아. 이해되지? 익숙한 거잖아. 굉장히 familiar한 패턴이잖아요. 그런 패턴들은 뒤로 갈수록 사라지더라. While, 반면에, 이런 부사 잘, 부사래. 연결사 잘 보시고, 접속사 잘 보시고, 반면에라고 했으니까 뒤에 뭐는 증가하더라 이러면 되겠죠? 뭐가 증가하겠어요? 그렇죠. 이 글의 주제인 새로운 패턴은 뒤로 갈수록 증가하더라 이렇게 나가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빈칸으로 내기가 너무 좋습니다.
여기요. 빈칸 내기가 너무 좋아요. 자, 반면에 novel patterns, 뭐는 참신하고 새로운 패턴들은 increased, 뭐하더라? 증가하더라. 됐니? 자, 중간에 including부터 소나타까지는 컴마 컴마로 삽입이 돼 있어. 오케이? 이런 부분을 괄호로 묶어버리고 새로운 패턴들은 증가하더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게 진짜 독해력이야. 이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자, 중간에 컴마 컴마로 삽입돼 있는 부분은 나중에 지금 읽어볼게요. 자, 뭘 포함해서? Including patterns, 패턴을 포함해서. 괜찮지? 어떤 패턴? 끊고 수식. That were unique. 독특했던 패턴. 아, 독특했다라는 것도 참신하고 새로웠다는 거지. unique도 novel이나 new와 같은 맥락의 어휘야. To a particular sonata. 어떤 특정한 소나타에게 독특했던, 즉 어떤 특정 소나타에서만 나타났던 그런 독특하고 참신한 패턴들은 뒤로 갈수록 늘어나더라, 증가하더라. 됐어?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다시 말해서 Beethoven's music, 베토벤의 음악은 하고 빈칸이 있어요. 자, 빈칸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베토벤의 음악은 하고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말은 뭐겠습니까? 그렇죠. 참신한 패턴들, 참신한 패턴, 호기심 이런 핵심어가 들어가는 선지를 고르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에 became less predictable over time. 시간이 흐를수록 less predictable, 덜 예측이 가능해졌다. 이것이 새로워졌다. uncertain, 불확실했다. 그렇죠? 익숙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죠. 이해가 되나요? 그렇죠. Less predictable, 덜 예측 가능하게 되었다. 이 말은 얘들아 뭐라고? 점점 unfamiliar, 익숙하지 않게 됐다. 이런 의미라고요. 이해되죠? Uncertain, 확실하지 않고 또는 이 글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참신했다. 이런 의미를 less predictable로 말 바꾸기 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죠? 자, 시간이 흐를수록 그래서 베토벤의 음악은 덜 예측 가능해졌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읽어볼게요. As his curiosity drove the exploration of new musical ideas. 자, 뭐함에 따라서 그의 호기심이 이끌었기 때문에. As를 뭐뭐 함에 따라서 혹은 뭐뭐 하기 때문에 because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의 호기심이 탐험을 이끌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Exploration, 탐험, 탐구. 자, 무엇의 탐구를 이끌었어요? Of new, 새로운 음악적 생각의 탐구를 이끌었기 때문에. 뭐가? 그의 호기심이. 즉, curiosity, 호기심은 is a powerful driver, 보다 강력한 이끄는 것이다. 아, 이끌고 가는 것, 동력이다. Driver, 동력. 강력한 동력, 원동력이다. 무엇에? 인간의 창의성의 강력한 동력이다.
됐습니까? 네. 자, 이 글의 주제는 어렵지 않죠? 호기심에 관한 글입니다. 인간은 호기심이 있기 때문에 뭔가 계속 새로운 것을 추구하려고 하죠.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죠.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인간의 성질로 인해서 인간이 창의성을 가지게 됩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호기심, 새로운 것 이런 어휘들이 지금 curiosity, new, novel, uncertain, less predictable 이런 어휘들로 지금 나왔거든요. 계속 재진술되면서 이런 어휘들을 잘 챙겨보시면 좋겠죠. 괜찮죠? 네, 이 지문은 여기까지 할게요.